아, 캡크스와 캡스의 대결. 문제는 저 친구는 스나스, 스나스 같은데. 진짜 캡크스랑 캡스가 진짜 잘 쓰는 사람끼리 붙으면 진짜 모를 수, 모르는 게, 일단 맞추기는 캡스가 더 쉽잖아, 근데. 나이스. 이 캡스가 레이더가 확실히 되는 거야, 이거는. 캡스가 캡크스에 다르게 얘는 레이더 확실하게 돼서 레이더만 잘 맞추면 무조건 맞거든, 이건. 그 반대로 캡크스는 그것도 아니고, 음, 어느 정도 자기가 이제 맞춰야 되는 그런 게 있고, 대신에 총알이 더 많다는 건 좋지요. 한 발 더 많죠. 그런 건, 그런 건 좋아, 그런 거는. 스나가 안 보이는데. 기방 같은데, 기방. 나이스! 이게 있잖아, 캡크스든 캡스든 둘, 둘 다 스나가 저기 있을 때는 중요한 게 그거예요. 뭐냐. 뭐지? 뭘 해야 되냐. 서로 몸을 최대한 안 보이는 상태에서 따야 된다는 거. 지금 이거 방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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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진행하는데. 방제, 방, 지금 방제 안 보이셈? 캡크스 vs 캡스. 이거는 근데 내가 봐, 확실히 내가 이기는데. 여기 띄워주고 있는데. 여기서 잠수 타면 어떡하냐. 아니, 방제까지 <laughs> 뛰었는데 여기서 잠수를 타면 어떻게 됩니까? 희방형 이긴다고? 저도, 저도 렉 안 걸리면 이기는데. 저도 방송 끄면 그냥 이기는데. 예. 근데 이기고 있잖아, 지금도. 저도 지금, 저도 지금 살짝 걸리는데요. 입만 안 좋, 상황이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님은 핑이 안 좋지만 저는 렉이 걸려요. 님은 핑이 안 되지만 핑이면 저는 렉입니다. 갈수록 과장이 심해져. 최대한, 최대한 자기가 이 정도 렉이 걸린다는 걸 과시해서 자신이 못하는 이유를 최대한 말해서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감싸고 있어요, 지금 저 친구는.
아니, 최대한 자신의 그 실력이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과시하, 지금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든 지금 하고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핑계 같은데 조금 어느 정도 과장이 됐을 거야. 거짓말은 아닐 것 같은데, 거짓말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과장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이것은 핑, 핑이 안 좋은 유저와 렉 걸리는 유저와의 대결이죠. 이게 핑이 안 좋은 유저들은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 뭐냐, 첫 번째는 컴퓨터 자체가 똥컴이라 렉이 너무 심해서 끊기는 친구. 두 번째는 컴퓨터는 좋아, 렉은 안 걸리는데 인터넷이 안 좋아서 렉이 걸리는, 아, 핑만 안 좋은 경우. 그런 경우가 있어요. 뭐, 얘 진짜 핑은 안, 핑은, 그냥 컴퓨터는 좋아. 버파 렉은 안 걸려요. 근데 인터넷이 끊기는, 인터넷이 느리니까 하니까, 이 인터넷이 끊기니까 이제, 어, 이제 막 핑만 끊기지 렉은 안 걸리는 상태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오히려 핑만 끊기는 상태 되면 더 유리해요, 그게. 막 자기 막 순간, 그래서 그걸 렉건이라는 거야, 렉건. 막 순간이동하면서 따는, 뭐야, 나 스나 없네? 막 순간이동만 하면서 따는 기술이 되니까 이게 렉건이라는 게 되는 거야, 결국에는. Me too라고 해줘야 돼, 일단 me too. 나도, 나, 너만 안 걸리는 거 아니야. 형도 걸려. 나는 이겼어, 게이드. 다이아인데 이겼네. 음, 나 이겼어. <laughs> 아, 다이아네. 다이아, 다이아네. 유튜브 영상 각이야. 헤헤. 유튜브 영상 각이야, 이거. 형님, 유튜브 영상 더 만들어주세요. 유튜브 영상 더 찍자. 자, 레디합시다. 레디합시다, 형님. 아, 이번에는 다른 스나 들었어. 아, 자꾸 와리가리 치는 거 보소. 나 총알 빵, 빵개로 만들란 심산인가요? 아, 자, 끊기는 거 봐, 진짜, 근데. 저 핑계야, 저거. 저 채팅창으로 지금 나 어떻게든 할, 지금 혼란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거 보소. 나이다!
위치 못, 못 봤죠? 추천 버튼 안 누르시면 빠르게 추천 버튼 누르세요. 아, 이거, 이거 지니까 괜히 던지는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 이거 못 맞추면 이제, 아, 이것도 못 맞추냐 하면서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이번에는? 에, 이걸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이렇게. 오히려 차라리 뒤에서 깔짝깔짝 대는 거 맞추기 더 쉽구만. 스나는 당연히 멀리서 있는 게 더 맞추기 쉽지. 엄청나게 와리가리 치는데, 이 친구. 대충 농약, 농락이라도 해줘야지. 그래. 쟤, 야, 임마, 핑계 대지 마, 임마. 너 일부러 던지는 척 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던지는 것처럼 위장하기 위한 커버한 거, 커버뿐이잖아. 이 자식이 거, 어디서 핑계를 대. 핑도 정상이구만, 뭐 핑타령이야, 그리고. 아니, 지금 최대한 자신이 렉 걸린다는 것을, 나 렉 걸리니까 던져야지! 하면서 지금 최대한 지금 커버 재는 거야, 이거 스킬, 이거. 핑, 어, 핑 진짜 정상이야, 핑 저거. 핑 정상이에요. 일부러, 아, 그럼 나, 그럼 나도 일부러 마지막 한 발에 맞춘 거야. 니가 그렇게 따지면은 나도 일부러 총알 한 발 남을 때까지 안 맞추다가 일부러 빗나가게 하다가 일부러 마지막에 한 방 맞춘 거야. 인정? 어, 인정. 봐봐, 똑같은 핑계잖아, 이게. 이거 뭐가 나라, 저랑, 저거라. 나도 그렇게, 나도 그렇게 따지면 얼마든지 핑계 된다니까? 망치전이 됐네. 망치전 하니까 쓰나들었네. 야, 망치전도 내가 개발했는데, 이거. 망치전도 개발했는데요. 망전도 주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다이아가 풀티한테. 아, 다이아 별거 없네. 음, 다이아 별거 없네. 음, 망치전도 지고, 음, 가끔씩 플래티넘도 별거 없는 사람도 있듯이 다이아도 뭐 이렇게 별거 없는 사람도 많습니다. 보세요. 저도 렉 걸린다니까요. 님만 걸리는 거 아니에요. 저도 좀 렉 걸려가지고 컴퓨터 바꾸는 거예요, 좀 있으면. 이거는 마치 그 핑계랑 똑같다, 이거, 얘들아. 아니, 형님들, 이거는 마치